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갖다 대야겠군요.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 성공, 성공. 아우, 성공, 성공, 성공. 아주 좋아요. 아, 실패했습니다. 아쉽네요. 아쉬워요. 아, 아쉽습니다. 성공, 성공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자, 이렇게 계속 스타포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성으로 돌아왔습니다. 뭐 이게 정상이죠, 원래는. 아, 돈 양을 보여줘야겠군요. 아, 돈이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가요. 빨리 성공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성공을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인생에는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다 이거죠. 실패를 했어요. 자, 이렇게 십 성까지 또 떨어졌어요. 자, 또 십이에요. 또 시작했어요, 이거. 또 시작됐어요, 이거. 또 시작됐어, 또 시작됐어. 그래, 그래, 그래. 십에서 십일. 여기서 왕창 먹어야죠, 돈. 그러죠. 말로만 사십오 퍼센트죠? 실제로는 오십오가 너무 세요. 어, 오 점 오, 오 점 오 쓰고도 더 쓸 것 같은데? 자, 연속 세 번 실패. 네 번인가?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성공. 실패. 실패. 또 실패했어요. 스타포스가 쉽지 않다는 게 사실이에요. 삼십 퍼센트가 연속 다섯 번 먹혀야 되잖아요. 그게, 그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자, 연속 세 번 실패 또 나왔어요. 연속 네 번 실패입니다. 연속 여섯 번 실패입니다. 다섯 번 실패냐? 어우, 많이 실패하고 있어요. 오, 오, 많이 실패해요. 자, 스타포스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스타캐치가. 스타캐치가 빨라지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 여기만 벌써 아홉 번 실패한 것 같아요. 매장 아홉 번 누른다는 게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아십니까? 어, 그 기분 저도 압니다. 기분 저도 알아요. 자, 어쨌든 십이 성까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십삼 성입니다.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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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이 성으로 됐습니다. 자, 십삼 성. 아, 십이 성입니다. 자, 십일 성까지 돌아와 버렸어요. 이래서 스타포스는 참 직접 하기가 싫어요. 그죠? 저도 하기 싫어요. 하기 싫은데 하는 거예요. 십삼 성. 아, 십이 성입니다. 아, 십일 성까지 다시 돌아와 버렸어요. 십이 성입니다. 십일 성이에요. 자, 십에서 십일 성. <laughs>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자, 현재 거의 일 점 팔 정도 먹고 있습니다. 많이 먹었죠? 아, 실패입니다. 연속으로 성공하는 게 중요해서 이렇게 띄엄띄엄 성공하면은 스타포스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억 정도 쓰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십삼, 십삼, 십삼. 자, 십이 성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 벨트의 한계는 십삼 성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스타포스 스타캐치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빨라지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자, 이억은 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억은 넘었어요. 자, 이억 넘었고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십일 성으로 돌아왔어요. 아, 이거 완전 웃기네요. 재밌어요. 돈이 많이 나가긴 하지만 재미는 있어요. 다시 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점 오 쓰고 원위치. 재밌죠? 이 점 오를 썼는데 스펙이 낮은 게 없어요. 어때요? 기분 좋죠? 자, 이제 삼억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십에서 십일 실패가 시작됐어요. 이제 마음이 불편해요. 저는. 언제 십오 가냐? 이런 마음이 불편하죠, 굉장히.
이 사십오가 사십오가 아니고 삼십오가 삼십오도 아니고 삼십이 삼십이에요. 삼십이 삼십. 단지 육십팔이 클 뿐입니다. 어, 해체, 해제해버렸네? 어, 해체했는데 성공했네? 안에 나는 해체 같은 거 싫어해요, 저는. 자, 십삼 성입니다. 자, 십이 성입니다. 자, 십삼 성입니다. 다시 돌아왔네요. 자, 십사 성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실패를 하겠죠, 이제. 예, 그렇죠. 제 예상대로예요. 모든 건 제 예상대로입니다. 여기서 또 실패하고 스타캐치 아마 십삼 성으로 돌아갈 거예요. 아니네요. 아, 죄송해요. 네, 성공했습니다. 삼 점 삼, 삼 점 이사 들었습니다. 그래도 십팔 성, 십육 성은 찍어야죠. 우와, 한 번에 파괴됐습니다. 야, 개꿀잼. 우와, 다시 찍어야 되네? 우와. <laughs> 개꿀잼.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아주 좋은 일이 일어났어요. 자, 지금 저희가 강인한 익스트림 벨트를 한 번 더 사봅시다.